반갑습니다. 백입니다. 오늘 할 로블록스 게임은 바로 음식을 찾으세요 라는 로블록스 게임입니다. 여기 바로 앞에 음식이 보이시죠? 이거를 먹으면 찾았습니다 라고 뜹니다. 이렇게 음식을 140개 정도를 찾아야 합니다. 이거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저라면 가능하겠죠? 이거는 뭐니? 웨이퍼라고 하네요. Honeydew melon. 최고의 핫도그인데 왜 빨간색이야? 땡고라고 돼있네요. 땡고. 연어. 트룰레? 스트룰레? 오케이. 브록라트? 브록라트? 요런 데가 있겠죠. Hard chocolate popsicle 이라고 하네요. 브릭리또? 아, 베이킹 대형 무슨 콩인데? 쌍둥이요? 아니, 번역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거는 샌드위치네. BHT, BAT? 브리시즈. 이거는 당근? 아, 궁극의 닭다리. 커피. 체리 케이크. 아, 나 이런 케이크는 별로 안 좋아해. 딸기 파이네요. 찾았다. 초콜릿 채우기. 스웩 와플. Cherry pepper. 완두콩. 황금사과. 마크야? 사과. 고구마. 야마? 야, 고구마인데? <laughs> 일본어로 야마인가 보겠죠. 망고 소르베 호박. 햄이네. <laughs> 샐러드. 포도. 키위. 블루콜라? 뭔 말이야? 쇼콜라란가? 쇼콜라를 말하고 싶. 찾았죠? 배. 이건 배네요. 브루세타? 수박. 렐로 도넛. 도넛이구나. 나는 글레이즈 도넛이 제일 좋은데. 사탕무. 아, 사탕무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다. 바나나. 어떤 맛일지 궁금해. 진짜 단맛 나는 무라는데 끼로는 그럽니다. 실제로는 그런지 안 그런지 몰라요. 저는 먹어본 적이 없어서. 망고스틴. 열정과일이네. <laughs> 이름이 주황색 오렌지잖아. 악마의 달. 아니야, 이거 있어. 그러니까 저렇게 생긴 형태의 요리가 있는데 기억이 안 난다. 갈색 버섯. 토마토구나. 이건 브로콜리네. 집안에는 블루베리 머핀 맛있죠. 솔직히 맛있어요. 피자 마늘빵이네. 긴 당근. 롱이라고 해야 되나? 파인애플, 레몬, 미니 당근, 마카로니 치즈. 저거 엄청 느끼한데 먹을만은 해. 이렇게 양파, 호박, 그래서 에그, 토마토, 도토리, 도마뱀? 도마뱀? 뭔 소리지? 와플, 크러즈, 마늘이네요. 아, 크림치즈 베이글 바른 건 나쁘지 않지. 사탕, 롤리팝이네. 오, 블루치즈. 오, 역시 뭘 좀 아는 사람인 건가? 큰 닭다리, 팬케이크. 아, 팬케이크 진짜 좋아하는데. 있어요. 빠빠빠라빠 하는 거기 아닌데? 잠깐만, 그거는 다른 건데? 그 있어요. 랄랄로 나오는데 매장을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예. 아, 랄랄로 알면은 진짜 틀딱이긴 한데. <laughs> 아무튼가 저는 거기를 제일 좋아하는데, 아니면은 수제버거 한번 해볼까? 참배가 위에 순수고기 배추 소스 양상추 치즈 핑크 양파까지 빠빠빠라빠. 아, 리틀 팬케이크네. 뭐가 계속 발견이 되고 있어. 여기도 닭다리. 아, 프렌치 프라이. 아, 개꿀맛. 구아카벨? 아, 피자 개꿀맛. 진짜 파인애플 피자도 개꿀맛이고. 핫도그, 노란 스프, 브리타타. 아, breakfasting, 테스트 프레이티. 오, 스위스 치즈, 국수. 아, 샌드위치네 이거는. 정말 빠빠빠라빠 한데. 아무튼간 저는 이 정도로만 발견한 걸로 치고요. 아마 아직 발견되지 않은 52개의 발견되지 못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